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까지 말씀드린 밥 따로 물 따로 먹는 법, 이것이 고작 병이나 고치고 일시적인 건강이나 살다가 죽는다, 이런 수준의 결론이라면은 이것을 책을 낸다든가 이 비법을 공개 안 합니다. 만약에 제가 그런 이 밥 따로 물 따로 먹는 법으로 환자를 고치주고 내가 만약에 돈을 벌겠다고 생각한다면 전 세계 최고하는 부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부를 누릴 수 있는 이 이론을 가지고 내가 허리띠를 졸라 잼매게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은 불변의 진리의 음식 먹는 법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도 마련한 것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 인간은요, 절대적인 죽는 날까지, 최소한의 죽는 날까지 건강에 살다가 죽을 수 있는 법이 있는, 죽는 법이 있는데 이걸 모르고 온갖 질병에 시달리는 이유는 바로 살기 위해서 먹는 법을 모르는 그분들에게 이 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발부둥 쳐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두 이런 사람들이죠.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야 하는가. 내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의 수행도 하고 수도도 하고 몸부림쳤지만은 결과는 인류는 그것을 찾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창조된 이래 밥 따로 물 따로 먹는 법은 이 한 사람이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그 쉬운 법을 과학이 발달이 되고 사람을 만들어낼 정도로 발달이 되었지만 아주 쉬운 법을 모르고 복잡한 것만 배워나가다 보니까 그것이 단순하기 때문에 제일 쉬운 법을 모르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누구이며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한 것을 지금부터 저 자신을 대표로 모델로 삼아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2014년도를 기해서 한국 나이로 76입니다. 76년 전에 이상문이는 누구였는가? 눈으로는 봐도 보이지 않고 전자의 현미경으로 보이는 벌레 한 마리가, 정자 한 마리가 이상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고환 속에서 자라다가, 여러분 이 대목에 대해서는 얘기하면 참 재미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지구는 대우주, 인간은 소우주라죠. 다시 저는 좀 넓혀서 다음과 같이 철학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태양계는 대우주요, 지구는 소우주다. 또 왜 그럴까? 지구는 태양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지구는 대우주의 인간은 소우주라 그죠. 소우주는 지구 공간 안에 있습니다. 또 요걸 다시 축소하면은 인간은 대우주고 정자는 소우주입니다. 정자의 소우주는 어디서 태어납니까? 아버지라는 고환 사이에서. 더 좀 재미있게 얘기를 하자면은 고씨는 아버지고 환씨는 어머니입니다. 고환 사이에서 정자로 태어나서 정낭이라는 기관이 있답니다. 거기서 몇천 마리가, 몇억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양의 합의로 해서 어머니 질 속에 이동하게 되죠. 이동하면 어떤 이 정자들은 활동을 하느냐 하면 질 속에 있는 분비물을 타고 난자를 만나러 달려갑니다. 난자를 만나러 달려가는데 우리가 몸 밖에서 정자가 난자를 만나는 기간이요 3일 걸린대요. 과학적으로는. 그러나 정자의 시간으로는요 32개월이 걸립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정자가 난자로 만나는 기간이 32개월 걸리는데 왜 32개월 걸린다고 하느냐? 우리 몸 밖에 한 시간이 몸 안에서는 15일이라는 세월이 흐릅니다. 이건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얼른 이해 안 되겠지만 그냥 들어만 주십시오. 철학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난자를 만나게 되면 32개월 동안 먼 길 가서 난자를 만나서 사람의 아들로 형성돼서, 즉 대우주의 아들로 형성돼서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면은요, 첫째, 이제 지구는 대우주, 인간은 소우주로 했으니 소우주, 어머니라는 품 안의 공간에서 어머니 몸에서 생산되는 젖을 먹고 발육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발육이 되기 시작하는데 젖을 만드는 에너지는 무엇인가? 지구라는 대우주에서 생산되는 모든 식물이 젖을 만들어내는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가 어머니 몸을 통해서 먹을 수 있는 발육 체질의 한계는 6개월입니다. 6개월이 지나면은 또 한 번 체질을 변화시켜줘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첫 관문이 밥물, 어린애가 이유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이유식은 불변의 진리요 인류가 먹어야 할 공식적인 음식입니다. 이유식을 먹어야만이 성장이 돼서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젖을 떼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머니라는 소우주 품 안의 공간을 초월해서 대우주 지구의 품 안에 안겨가지고 뛰어다닐 수 있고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 어디든지 다닐 수가 있죠. 어머니라는 품 안 공간 속에서 초월하니까 대우주 공간에서 사방 동서남북을 뛰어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유식을 먹는 이유는 그 에너지를 어머니 몸을 통해서 먹는 건 6개월인데 내가 직접 먹는 체질로 변화시켜줬을 때 어른이 되는데 그의 그 첫 관문이 이유식이라는 거죠. 이유식은 앞에서 말씀드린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구 품 안에서 지구에서 생산되는 모든 식물을 먹고 성장되는 기간이 얼마나 하면은 23세까지입니다. 23세. 뭐 체질에 따라 좀 더 빨리 성장이 될 수 있고 좀 늦게 될 수도 있지만 기준이 23세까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구에서 모든 식물이 생산되게 하는 에너지는 뭡니까? 씨를 뿌리고 퇴비를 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태양의 에너지와 맑은 공기가 천한 만물을 생산시키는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를 땅을 통해서 먹을 수 있는 체질 한계는 23세라는 겁니다. 즉, 젖을 만드는 에너지를 먹고 발육되는 기간이 6개월이듯이 우리가 성장되는 기간이 식물을 먹고 성장되는 기간은 23세까지라는 겁니다. 그러면 23세가 지나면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가? 자, 봅시다. 그 에너지를 지구를 통해서 먹는 건 23세까지인데 24세가 지나면은 직접 먹는 체질로 변화시켜주는 공식적인 밥 따로 물 따로 이것이 먹는 법이 분명히 있는데 인류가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인간이 창조된 이래 이걸 모르다 보니까 50, 60이 지나도 23살 이전에 먹던 음식을 그대로 먹으니까 퇴행이 오고 면역이 약해져서 만병이 발병을 하고 거기에서 질병에 고통당하다가 죽음으로 일생을 마친다는 겁니다. 마치 이것은 유아가 이유식 먹는 법이 분명히 있는데 이걸 모른다고 가상했을 때 5세 내지 6세가 지나도록 6개월 이전에 젖만 계속 먹는다면 이 유아는 발육퇴행이 와서 걸음마도 한번 내지 걸어보지도 못하고 모든 면역이 약해져서 질병에 시달리다가 짧은 인생을 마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유아가 이유식을 먹지 않고 젖만 먹이면서 수행을 하고 기도하고 어떤 종교를 믿는다고 해서 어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른이 되려면 이유식을 먹고 체질을 변화시켜줬을 때 어른이 되죠. 우리가 분명코 밥물 이고식 먹는 법이 분명히 있는데 이걸 모르고 50, 60이 되도록 그리고 먹으니까 모든 질병이 오고 혈관 약해서 노화로서 늙고 병들어서 죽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고식 먹는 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내가 환자를 아침 저녁 두 끼 먹인다 그랬죠? 모든 불치병 환자들은 아침 저녁 두 끼를 먹고 환자가 아니라도 23세가 지나면 한 끼를 안 먹는 법이 있다 이것입니다. 왜 그럴까? 왜 불치병 환자들은 아침 저녁 두 끼 먹는데 병이 났을까요? 치유가 됐을까요? 여러분, 아침 저녁은 땅의 음식을 먹고 점심 한 끼는 하늘의 음식을 먹는다 이거요. 음식 먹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점심 한 끼를 굶으면 난리 나는 줄 알아요. 환자가 잘 먹어야지 굶기서 어떡하느냐. 낮에 물도 먹이줘야지 물을 안 먹이면 탈수현상하고 오는데 저걸 어떡할 것이냐. 잘 먹어야 될 환자에게 점심 한 끼를 굶은다는 게 굶긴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은 비판 대상이 되지요. 그거는 살기 위해서 먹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한해서 그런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23세가 지나면 한 끼 안 먹는 연단을 받아야 됩니다. 한 끼 안 먹는 연단을 받았을 때 책에 보면 도표에 그려진 게 있습니다. 도표에 그려진 음식 먹는 법이 있습니다. 많은 연단이 됐을 때 도표 음식을 먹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기식을 할 수 있는 체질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점심 한 끼를 굶는 거는 하늘의 음식 먹고 이것은 많은 날의 연단을 받게 되면은 기식을 할 수 있는 몸으로 변화하게 된 힘이 되었을 때 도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우리는 성장된 몸이 영장되는 체질로 변화시키는 법이 있다는 겁니다. 영이 성장된 몸, 곧 세포가 성장되기까지는 발육, 성장이 있지만은 성장된 몸은 영장이라는 체질로 변화시켜주는 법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밝혀집니다. 여러분 생명과학계들 들으시오.
동물에게 실험하라 그런 대로 밥 따로 물 따로 아침 저녁 두 끼를 먹이는 것을 한번 연구를 해보십시오. 분명히 이 영장체질로 개선하는 법이요, 과학적으로 밝혀지는 날 전 인류는 구름을 타고 오는 빗줄기가 되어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 법이 아니라면 저는 이것을 발표하지 않고 얼마든지 부를 누릴 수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오는 사람들은 전부 불치병 환자들만 찾아옵니다. 그것도 수술해가지고 1번, 2번, 한 번, 두 번 제발 제발 됐을 때입니다. 수술하기 전에 진단받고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수술하면 낫는다. 항암제 치료받으면 낫는다. 수술하고 했지만은 결과는 수술하고 제발 제발 제발이 아닙니다. 여러분, 암세포가 쌀렸기만 지금 형성되기까지는 5년에서 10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술 하나가 나는데 왜 몇 개월 후에, 1년 후에 몇 년 후에 자꾸 재발이 오느냐 이거요. 본래가 과학의 눈으로 암세포가 나타났다 그러면요, 벌써 순환에는 다 선이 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니까 순환이 안 되니까 그게 빨리 뿔뿔 튀어나오는 것 뿐이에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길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거듭 얘기합니다. 생명교학계 실험해 보십시오. 의사들은 동물에 실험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대수술에도 빨리 아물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원리를 알기 때문에 암 환자들한테 물을 검수를 시킵니다. 밥은 먹되 물을 안 먹입니다. 물 안 먹이면 난리 나는 줄 아죠? 저는 물 안 먹는 걸 6개월까지 안 먹어봤어요. 그래서 암 환자들한테 급할 땐 시간이 급해요. 마지막 가는 길이 검수시킵니다. 밥은 먹더라도 물은 안 먹습니다. 물은 어디로 먹는가? 목욕을 통해서 저녁에 샤워를 하라. 이렇게 된 겁니다. 왜 이건 어째서 알까요? 내가 공부를 해서 한 게 아닙니다. 분명코 생명의 길, 하늘의 음식 먹는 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을 변화시켜야 영장체질로 변화돼서 우리는 무병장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법만 지켜봐. 여러분들, 이 내용은 제 책에 밥 따로 물 따로 또 제 지상명령 이 책에 보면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록이 되어 있기 그대로 실천만 연단만 받으면 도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이 부여질 때 우리 영장체질로 출발을 합니다. 이 말은 정자가 지 어머니 질 속에 옮기게 되면 죽어나 사나 이거는 난자를 만나러 달려가야 합니다. 난자를 못 만나면 다 죽고 마는 겁니다. 우리가 충분한 연단이 되었을 때 우리의 영적 난자를 달려가기 위한 도표 음식 먹는 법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거기 뭐가 뭔지 모릅니다. 보시더라도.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밥 먹고 물을 따로 먹는 법, 이고식 먹는 법, 이것이 책에 이고식 만들어 먹는 법도 있고요. 여러분들은 밥물을 왜 먹어야 되는 내용이 자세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읽어보면서 실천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오늘날의 사람 과학이 발달이 되고 의학이 발달이 돼도 일단의 밥 따로 물 따로 이고식 먹는 법을 실천하기 전에는 병이 또 재발 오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런지를 압니까? 이유식 먹을 줄 모르는 애가 계속 젖만 먹다 보니까 병이 났어요. 병이 나니까 좋은 약을 써서 병이 났습니다. 해봐야 약 기운에 의해서 어느 정도 효과가 보지만 또 재발하게 돼 있어요. 왜? 이유식을 안 먹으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인류가 밥물 이고식 먹는 법이 분명히 있는데 50, 60이 지나도록 안 먹고 이고식은 안 먹고 계속 23살 이전에 먹다 보니까 병이 나니까 우선 이고식을 먹어보기 좋은 효과를 보니까 또 좋고 봐도 이고식을 안 먹고 옛날 23살에 먹던 음식 그대로 먹게 되면은 또 재발하게 돼 있어요. 이고식을 먹으면 점점 발전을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낫을 갈 줄 아는 농부가 되십시오. 아니면 가정주부는 칼을 갈 줄 아는 주부가 되십시오. 이 말은요, 우리가 농부가 벼를 피하다가 안 들으면 낫을 갈아야 됩니다. 갈아서 쓰게 되면 영구적으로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또는 칼을 갈다가 들지 않으면 칼을 갈아서 쓰게 되면 오래 씁니다. 그러나 낫을 갈 줄 모르고 칼을 갈 줄 모른다면 쓰다가 무디져만 결간 버리게 돼 있죠. 우리 몸은 모든 생산할 능력이 있습니다. 먹고 마시다 병이 들었으면은 아, 내일부터는 아침 저녁 두 끼로 한다. 점심 저녁이다. 하루 한 끼다. 어떤 식사 조절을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석 달이면 석 달 열심히 엄격하게 하세요. 내가 이번에는 건강을 지켜서 앞으로 날짜를 정해서 실천했으면은요, 어느 모임 어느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그 법은 꼭 지켜서 실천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한 달이나 두 달이나 실천했으면 그때 다시 그건 칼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낫을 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도 건강이 좋아지만 또 먹고 싶은 대로 실컷 잘 잡수세요. 먹다가 또 몸이 안 좋아지면은 또 칼을 갈고 낫을 갈아서 쓰세요. 이러면 우리 몸은 어떠냐? 죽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뭐요? 영장체질? 하늘의 기식. 그러니까 이건 정신 나간 사람이 또라이가 한다고까지 쳐부두고 우선에 사는 동안까지 건강하게 산다는 마음 자세로 한번 실천을 하셔서 칼을 갈고 낫을 갈주는 농부 입장으로도 생활하십시오. 그리고 삼시세끼를 먹어도요, 다 잡자요. 가리는 음식부터 다 먹고, 단 환자의 경우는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또 환자를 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음식 먹는 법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은 우리 건강한 사람들은요, 밥 따로 밥 먹고 물만 따로 먹어도 건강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세 끼 먹으면 물만 따로 먹어도 좋아지는데 한 3개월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욕심이 치서 아, 내일부터 아침 저녁 점심 저녁 하루 한 끼 먹자 이런 욕심이 생깁니다. 실천을 해보세요. 하다가 몸이 딸이면 또 삼시세끼 잘 먹고 또 잘 먹다가 몸이 안 좋으면 또 낫을 갈듯이 또 조절하고 미랬다 땡겼다 생활하면요, 먹는 것도 먹는 재미도 있고 굶는 재미도 있는 행복한 감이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들이 즐거울 것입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앞에서도 말씀드리듯이 책에 자세하게 밥 먹고 물 따로 먹는 법과 이고식 만들어 먹는 법이 있습니다. 책을 읽고 이고식 만들어 먹는 법이 궁금하고 모자란 면이 있으면 전화를 주십시오. 책에 들어 전화를 주시면 여러분들이 만들어 먹는 법 자세한 것을 우리 직원들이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많지만은 밥 먹고 물을 따로 먹는 법, 살기 위해서 먹는 법, 이것은 고작 일시적이나 건강이나 지키자는 차원이 아니고 인류가 가야 할 공식적인 먹는 법, 이거는 과학적으로 밝혀지는 불변의 진리의 음식, 이것을 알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과학계 여러분, 의학계 여러분, 영양학계 여러분들, 한의사, 의사 여러분들, 약을 먹을 때 분명코 물 먹는 시간을 이용해서 먹어보세요. 얼마나 효과가 나는 것을 실상으로 체험을 하실 겁니다. 30분 있다 먹으라는 거 1시간 후에 먹게 해주십시오. 왜? 음식을 먹고 태워서 열이 났을 때, 물을 거류할 때 한약도 먹으면 효과 납니다. 그때 약을 먹으면 약이 금방 폭발하는 식으로 흡수율도 좋고 환자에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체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든지 제가 이 드리는 말씀과 또는 책을 읽어보고 이해가 되고 관심이 있다면은 3박 4일의 단식 수련을 하십시오. 단식 수련 받으러 오십시오. 책에도 단식 수련법이 있습니다만은 혼자 할 땐 좀 힘이 들지요. 세계 누구든 오신 3박 4일을 수련을 받아보시면은요, 제가 수련시키는 법은요, 과학적, 영양학적, 일반 상식과 상상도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3박 4일을 지도를 받으시면 수련을 하시게 되면요, 평생 느껴보지 못한 맑은 정신, 또는 20대에도 느껴보지 못한 상쾌한 컨디션을 체험하셔서 이게 기초가 되어가지고 여러분들 평생 죽을 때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 자신을 지키는 역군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내가 자꾸 이 참 아쉬움이 있는 것은 제일 먼저 의사들이나 한의사님께서요, 이걸 실천해가지고 약 먹는 순서만 바뀌어줘도 얼마나 좋을까. 작은 중환 환자들에게는요, 절대 이 기름기 생활 생야채가 안 좋습니다. 제 경험입니다. 이거 보면 나옵니다. 한번 제 말을 참고로 듣고 꼭 실천해보지. 이것도 책에 여러분들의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모두가 이 밥물 이고식 먹는 법이 이해가 되신다면, 조금이라도 또 공감이 간다면 실천을 하시가지고 죽는 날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 모든 이 이론을 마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